오월 삼십일 토요일 서울 새활용 플라자에서 사회적 기업 아름다운 가게와 인천 어촌특화지원센터가 협력해 드라이브스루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언택트 문화가 확산됨에 따라서 어, 새로운 나눔 형태를 고민하게 되었고, 그래서 사회적 경제나 농가에 판로가 없어서 힘든 분들을 초대해서 판매 판로의 장을 열어드리고, 또 기업의 후원을 받은 물품을 판매해서 그 수익으로 코로나십구 위기 가정을 돕는 행사를 진행해야겠다.
장봉도 김도 마련됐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차에 탑승한 채로 현장에서 구매하는데요.
아름다운 가게는 그 여러 가지 기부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그런 어, 법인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사회공헌 활동을 위해서 장봉 어촌계의 그 제, 지주식 재래김을 어, 판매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저희들이 그, 그 지역의 그 소득 활동도 지원을 하고, 아, 앞으로도 계속 이러한 활동들을 통해서 어, 사회적 가치 실현을 하는데 한번 이, 어, 노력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나눔 행사 현장 한번 살펴볼까요? 자전거를 타고 오신 분도 계십니다.
아, 조미김 하나 얼마씩 가져요?
만 원이에요. 신문 하나 사면은 더 좋아요. 네네. 아, 예.
부스별로 꾸러미를 판매했는데요. 먹거리부터 화분, 환경을 생각하는 텀블러까지 다양한 제품군이 준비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시민들의 호응에 힘입어 판매 호조를 보이고 있는데요. 시민들이 안전하게 나눔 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방역에도 철저히 신경 썼습니다. 이번 드라이브스루 나눔 행사를 통해 준비된 물량이 전량 판매되었으며 나눔 문화를 확산하는 데도 기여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어업인과 소상공인에게 도움이 됐길 바라며 앞으로도 나눔 행사는 계속됩니다.